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오늘은 신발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여름에는 이게 신발계의 일장인 것 같습니다. 바로 크록스입니다. 그런데 그냥 크록스 보여드리면은 또 재미없잖아요. 디자이너 브랜드랑 협업한 모델 가져왔고요. 우리나라보다 해외에서 더 잘 나가는 국뽕 차오르게 하는 브랜드 강혁과 콜라보한 모델 가져와 봤습니다. 강혁 크록스, 크록스 강혁 리뷰 시작해볼게요. 제품명은 강혁 크록스 클래식 클로그 화이트고요. 발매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이었고요. 크록스 코리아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응모를 통해서 당첨자에 한해서 칠월 십이일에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resell로 거래되는 가격은 남성 사이즈 기준으로 한 이백육십부터 이백구십 사이즈까지 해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대 거래되고 있어요. 크록스 하면 사실 못생긴 신발, 안 예쁜 신발의 대명사였잖아요. 그런데 최근 일, 이 년 동안에는 완전히 핫한 패션 아이템으로 등극을 했어요. 작년에 발렌시아가랑 협업한 게 이 방점을 찍어준 것 같고요. 그 이후로도 힙한 디자인의 신형 모델도 많이 출시하고 있고, 아니면은 여러 브랜드랑 계속해서 협업을 하면서 완전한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강혁 얘기도 간단하게 해보자면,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유명세를 떨치고 인지도를 넓히면서 우리나라를 알리고 있는, 약간 국위선양하고 있는 그런 국뽕 차오르게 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고요. 에어백이라든지 폐차한 자동차에서 떼온 재활용품들을 활용한 지속가능한 패션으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착한 개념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굉장히 잘 뽑아요. 그래가지고 옷이라기보다는 설치 예술, 조형물 같은 느낌의 세련된 느낌의 techwear를 선보이고 있고, 진짜 많은 셀럽들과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어, 뭐 협업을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리복과 오랜 기간 동안 협업을 선보이고 있어요. 이번 시즌에도 리복과 협업한 제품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제 제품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협업 제품은 크록스의 클래식 클로그를 베이스로 해서 제작됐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브랜드와 신발의 협업이라고 하면은 고유의 신발 박스를 기대하실 텐데 그런 거 따로 없이 그냥 지퍼백에 포장돼서 왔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 크록스의 클래식 클로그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기본적인 쉐입 자체는 그것과 완전히 동일해요. 이렇게 힐 스트랩 달려 있어서 앞으로 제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게도 물에 뜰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신고 벗고 하기 편한 디자인이죠. 그리고 신었을 때 착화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발이 편안하더라고요. 발등 쪽이나 옆쪽으로 이렇게 통풍구 많이 나 있어가지고 통기성도 좋고, 물가에서 신었을 때는 또 물기도 금세 잘 빠져나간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요번 협업 제품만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역시 요런 전용 지비츠가 달려있다는 거랑 이렇게 스티치 같은 포인트 디테일을 줬다는 건데요. 요 빨간색 스티치가 사실 강혁을 대표하는 디테일 중에 하나입니다. 에어백 자켓이라든지 바지에 이렇게 빨간 실을 이용한 디테일을 많이 사용하는데 요번 크록스는 진짜 실을 사용한 건 아니고요. 그냥 프린팅으로 빨간색 스티치 포인트만 줬어요. 근데 이거를 지금 일주일 정도 신고 있는데 벌써 이 프린팅이 벗겨지더라고요. 내구성이 요 정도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디테일은 사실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크록스를 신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비츠잖아요. 크록스가 육이면 지비츠가 사, 요 정도 비율로 되는 것 같은데 강혁 크록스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의 요 지비츠들이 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사이즈 얘기를 해보자면 요 제품은 일단 십 단위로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부터 삼백십까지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렇게 십 단위로 나왔고요. 오 단위에서는 특이하게 이백육십오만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요거는 클래식 clog랑 같기 때문에 사이즈도 그냥 동일하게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 이백칠십오 사이즈 신으시는 분들, 이백팔십오 사이즈 신는 분들, 요런 분들은 그냥 반 사이즈 up해서 이백팔십, 이백구십 신으시면 되고, 좀 크다 싶으면 그냥 힐 스트랩 뒤쪽으로 고정해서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 요번 협업 모델 굉장히 잘 나왔어요. 굉장히 잘 나왔는데 이렇게 클래식한 clog 디자인보다는 요즘에 나온 힙한 모델들 있거든요. 굽 굉장히 높거나 패턴 독특한 모델들이 있는데 그런 요즘 모델을 베이스로 제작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이 강혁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디자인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techwear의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걸 살려가지고 요즘에 많이 보이는 힙한 디자인을 베이스로 했으면은 조금 더 멋있었겠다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더라고요. 이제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거 살까 말까 요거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직전에 제가 이제 아쉬운 점을 말씀드렸었는데 그거는 평소에 좋아하고 눈여겨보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느낀 아쉬운 점이고, 제품만 봤을 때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한 친구도 그렇고 구매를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다 공감하실 텐데 요 정도 가격에 십만 원 초반 가격에 강혁이라는 브랜드를 맛볼 수 있다? 여기서 엄청 큰 메리트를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강혁이라는 브랜드 시도하기에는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평소에 그냥 눈팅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맛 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나 이제 휴가철이고 크록스 필요한데 남들과는 조금 다른 디자인의 크록스 찾고 있다 하는 분들에게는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더 주고 요거 충분히 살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발매한 강혁 크록스, 크록스 강혁의 콜라보 모델 가져와서 실물 보여드렸는데요. 여름철, 휴가철에는 확실히 요 크록스만한 신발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크록스 중에도 좀 남들과 다른 디자인 찾는 분들은 강혁과 콜라보한 제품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에 협업 제품, 핫한 제품 가지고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